완도 활 전복 선물 세트 1kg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완도 활전복 선물세트 1kg 판매합니다. 완도 활전복 선물세트 1kg 10에서 15미입니다. 판매가격 활전복 1kg 부직포가방 포함 44,900원 무료 배송. 활전복 1kg 부직포가방 포함 49,900원 무료 배송. 활전복 1kg 부직포가방 포함 59,900원 무료 배송. 완도 활 전복 선물 세트 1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http://계약재배.com.